마지막 나팔소리 나기 전에 들어야 할 이야기 마나소나이 유튜브 채널 김경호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새벽에도 주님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주님의 성실하심이 변함없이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날마다 새벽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갖는 경건의 시간의 축복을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또한 어제 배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생활과 삶의 현장과 인격에 적용하고 실천했는지 간증하는 시간입니다. 어제는 역대하 33장 9절로 13절을 통하여 하나님의 징계의 채찍을 맞고 나서야 곤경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고 기도할 때 하늘에서 응답하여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함께 배웠었습니다. 진실된 회개를 기뻐하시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함께 배웠었습니다. 어제는 오랫동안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기록하신 성경을 어떻게 읽어야 하는가에 대한 방법에 대해서 설교와 촬영을 마쳤습니다. 주의 성령의 음성을 따라 성경 읽기를 촉구하였습니다. 오늘이나 내일 편집해서 송출하려고 합니다. 듣는 모든 성도들로 하여금 겸손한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으로 읽는 일에 전심으로 순종하는 역사가 이 한국에서부터 일어나 전 세계의 모든 교회로 번져나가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러면 오늘 새벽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가졌던 경건의 시간의 교훈과 축복과 적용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 11절로 19절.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주제, 인생에서 가장 우선순위로 배워야 할 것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다. 묵상 내용. 나병 환자에게 있어서 나병은 불치병으로서 인생을 인생답게 살지 못하게 하는 장애물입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마음과 인생을 매우 어렵게 하는 난치병입니다. 평생을 나병으로 인하여 고난을 받으며 힘겹게 살고 있는 나병 환자 10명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예수님이 나병 환자를 고쳐주셨다는 소문을 듣게 되어서 마음속에 큰 꿈이 생겼습니다. 혹시 예수님을 만나게 된다면 나의 인생이 나병을 고침받고 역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였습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꿈은 이루어진다고 했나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나병 환자 10명이 살고 있는 자기 마을에 들어오셨습니다. 10명의 나병 환자들은 너무도 기뻤습니다. 소문으로만 들었던 예수님을 보고 이제 병이 나을 수 있겠다는 소망이 생겼습니다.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부르짖었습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 주님은 부르짖고 간구하는 탄원을 외면하시지 않으시는 사랑과 인자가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10명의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제사장들에게 찾아갔습니다. 10명 모두 가다가 도중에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경험하였습니다. 이게 꿈인지 생신지 너무도 놀라웠습니다. 초극강 기적입니다. 그러나 고침을 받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문제는 여기서 발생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병고침을 받고자 하는 순수한 동기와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이었는지 주제 파악을 못하고 병이 이미 나아버렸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병고침을 받고자 하는 순수한 동기와 궁극적인 목적은 바로 하나님을 더욱 잘 믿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섬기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영광을 돌리는 인생을 사는 것이어야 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진정한 목적이었으며 나병 환자가 이 땅에 존재하는 목적이었으며 병나음을 얻고 나서 제일 먼저 우선순위로 해야 할 진정한 인생의 의미였습니다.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하여 진정한 인생의 목적이 회복이 되고 하나님을 올바로 믿었어야 했습니다. 믿음을 더욱 올바로 배우고 세우는 것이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어찌된 일인지 그렇지 못했습니다. 10명의 나병 환자 중 오직 한 명의 이방인 사마리아 사람만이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였습니다. 그는 나병도 고침을 받고 영혼의 믿음도 치유를 받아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진정한 믿음을 배웠습니다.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경배하며 감사하였습니다. 이 사마리아 이방인이 이 새벽에 저의 마음을 감동시키네요. 예수님도 감동하셨을 것입니다. 그는 나병을 고쳐주신 진정한 하나님의 뜻과 의도와 목적을 깨닫고 믿음으로 순종하였습니다. 나병을 고치신 주 예수님을 믿고 영광을 돌리며 경배하고 감사하였습니다. 그러나 나머지 9명도 함께 깨끗함을 받았지만 자기를 치료해 주신 주 예수님을 몰랐습니다. 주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영광을 돌리며 감사하며 찬양하는 믿음을 배우지 못하였습니다. 육체는 치유를 받았지만 영혼의 믿음은 치유를 받지 못하였습니다. 육체가 더 중요할까요? 우리의 영혼이 더욱 중요할까요? 당연히 우리의 육체보다도 우리의 영혼과 구원을 얻는 믿음이 더욱 중요하지요. 9명의 나병 환자는 육체적인 치유는 받았지만 하나님을 경배하는 영혼의 믿음을 배우지 못하고 자신의 계획과 바람대로 세상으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길을 걷지 못하고 자신의 마음이 원하는 대로 세상의 길을 걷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마음에 믿고 경배하지 못하였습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빠뜨리고 세상으로 가버렸습니다. 적용사항, 나병 환자에게 있어서 나병이 깨끗해지는 것 매우 중요했습니다. 자나깨나 소원이 깨끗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나병이 치유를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며 영광을 돌리며 감사와 찬양을 돌리는 믿음을 배웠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육체만 구원받았다면 죽은 후에 영원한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들어가게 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육체는 구원받았지만 영혼은 구원을 못 받았으니 이 또한 지혜롭지 못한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이방인 사마리아 나병 환자처럼 육체도 구원을 받고 영혼도 구원을 받는 지혜로운 삶을 사는 것이 가장 최상의 인생일 것입니다.
저의 삶에서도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감사와 찬양을 돌려드리는 믿음의 아들 되기 원합니다. 오늘 최근의 삶에 하나님이 제게 베푸신 은혜와 기도 응답들을 살펴보고 감사하는 시간을 갖게 하소서. 제 마음에 주의 성령으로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2022년 6월 10일 금요일 새벽 5시.